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예전에 같은 회사에 있었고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. 여러 대회에 나왔었죠.
네, 그렇죠.
됐고요. <laughs> 저는 이제 시즌 이제 음식을 또 먹을 거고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비시즌 음식을 먹을 건데, 오늘은 비시즌 음식을 없어. GS마트는 좀 다이어트 식단 음식이랑 이게 되게 종류별로 다양한데 여기는 뭐가 없어. 그러니까 세븐일레븐은, 그리고 제가 봤는데 음식이 딴 마트에 비해서 한 100원 정도 비싼 것 같아요. 세븐일레븐이 일본 거여서 그런가? 일본 거였잖아요, 그죠 그때?
나빴네.
아, 그쵸, 나빴죠.
네.
예. 자, 그래서 오늘 두 곳을 털어서 샀는데 한 곳은 또 닭이 없어. 그래서 계란만 열나 샀어. 일단은 계란이 좀 특이한 게 있었어. 이거 반숙이. 반숙이 같은, 재밌죠?
네.
<laughs> 반숙이랑 감동란, 이게 반숙란 두 개를 샀거든요. 이거 맛을 또 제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훈제란과 구운란, 이것도 어떤 게 맛있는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닭가슴살은 이 두 개가 있었어요. 이렇게 종류가 많이 없네. 얘는 그릴에 구운 거, 그리고 얘는 샐러드 닭가슴살 두 개 준비했고요.
아,
그리고 세븐은 말랭이 구하기가 진짜 힘들어요. 고구마 말랭이. 근데 이게 딱 고구마 하나 있었어요. 이거 순수 고구마 100% 국내산. 그리고 견과류 같은 경우에는 GS마트는 이제 종류별로 있어요. 뭐 아몬드면 아몬드, 캐슈너면 캐슈넛, 호두면 호두, 이렇게 해서 1,000원에 파는데 여기는 only 오늘의 견과 여러 개 섞인 거 <laughs> 1,200원 이렇게 해서 샀고, 뭐부터 먹어볼까요? 이제 감동란부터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는 반숙이 까.
알겠습니다.
감동란 먹어보세요.
감동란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 아니, 물씨가! <laughs> 보이시나요?
<laughs> 아,
노란이 보이시나요? 근데 나는 감동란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좀 짜.
그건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반숙이 먹어보도록 가르쳐줬지?
반숙이. 네.
오! 얘는 노른자가 엄청 커. 그리고 안 짜! 계란 크기랑 이거 비교했을 때 얘는 한 판에 4,800원, 얘는 한 판에 5,900원짜리 한 판 같아요. 크기가. 그리고 만약에 시즌인 분들은 요거 반숙이, 그리고 얘는 비시즌 때 짭조름한 거 땡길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나는 반숙이, 너는?
감동란.
왜? 그게 맛있어서.
맛있어서.
그러니까 짠 거 좋아하는 사람.
음.
이렇게 붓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그 다음은 이제 구운 거랑 훈제랑이에요. 제가 이제 시즌 때는 이제 면역력도 약해지고 거의 양념 없이 모든 걸 생으로 먹잖아요.
네.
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조미료가 들어간 걸 안 먹기 때문에 가끔 훈제란을 먹으면 트러블이 생기더라고.
음.
그래서 훈제란 잘 안 먹어. 자, 나는 계란 깔 때 이렇게 까요. 그러니까 한 끼 한 8개씩 먹어야 되니까 이거 까는 게 습관돼서 이렇게 찍고 이렇게 한번 돌려요. 그러면 쏙! 쏙! <laughs> 한 방에만. 그리고 얘는 오, 소금이 들어갔어요. 깨소금. 저는 구운 난을 깠고요. 쌤은 훈제란을 깠어요.
훈제란을 깠습니다.
그냥 비교 한번 해볼게요. 봐봐.
진하네요.
더 진해요. 자, 하나씩 먹어볼까요? 근데 손 닦았어요, 쌤?
네네네, 닦고 왔습니다.
쉬하고 손 닦았어요?
네, 닦아.
<laughs>
<laughs> 구운란 먼저 먹겠습니다.
나도 구운 난 먼저 먹겠습니다. 구운 난인데 훈제 맛이 나. 그리고 되게 탱글탱글 씹혀요. 그리고 훈제란 먹어볼게요. 훈제도 나는 흰자만 먹을 거야. 얘는 훈제 소시지 맛이 나. 식감이 뭐가 좋아?
저는 훈제란이 더 촉촉한 식감이 있는 것 같아요.
너 노른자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 노른자 안 먹고 이건 노른자 먹어서.
<laughs> 아, 저는 훈제란.
<laughs> 나는 구운 난! <laughs> 시즌인 분들은 나는 구운 난을 추천해요. 그리고 비시즌 이렇게 굽는 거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무슨 난?
<laughs> 훈제란.
예. 자, 이제 끝났어요. 자, 다음 닭가슴살 2개. 얘는 그릴에 구웠고요. 얘는 샐러드 닭가슴살. 색깔은 얘는 조금 그릴에서 좀 갈색빛 나고 얘는 하얀 빛 나요. 근데 내가 볼 땐 얘는 좀 짜고 얘는 좀 뻑뻑할 것 같아. 왠지.
이건 되게 맛있어 보이네요.
그러니까 얘는 130g이고 얘도 130g. 그람수는 같습니다. 그리고 칼로리는 얘는 160, 130. 칼로리는 거의 비슷하네. 내가 먼저 먹어볼게.
네.
발사믹 소스나. 소스가 묻어있어. 역시 얘는 그 소스가 이렇게 겉에 묻어있는 것 같아서 되게 촉촉하고, 역시 구운 거는 덜 짜고 조금 뻑뻑해요. 그래서 혹시나 시즌 때 나 닭 안 갖고 왔다, 혹시 세븐일레븐이 앞에 있다 이러면은 얘는 비시즌에 그냥 단백질로 먹고, 그릴 같은 경우에는 시즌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오케이? 오케이, 하이파이브. 오케이. 자, 이거는 밤 100%고요. 탄수화물은 살 게 없어. 그래서 밤 그때 샀던 밤 샀고요. 고구마 샀어요. 고구마는 100g인가? 130g. 딱 한 끼. 시즌 때 한 끼 먹으면 딱인데? 와, 근데 밤이 진짜 100% 밤이네. 이거 보시면은 밤은 세븐이 훨씬 좋다. GS보다. GS는 뭔가 이게 졸인 느낌인데 얘는 그냥 생 밤을 그냥 삶은 것 같아요. 고구마. 오, 고구마.
윤기가 잘잘 흐르네요.
야, 오늘이 화이트데이거든요.
아, 네네네.
누나 외로워. 그러니까 네가 남자친구 마냥 태희야, 아니 그냥 이렇게 얘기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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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태희야, 한 입 먹어. 준비 시작.
태희야. 아.
맛있다.
Oh shit.
아니 근데 고구마가 이게 찐 건가? 나는 신기한 게 집에서 찌면은 이렇게 안 단데 파는 건 다 달아. 어때?
고구마는 뭐 언제 먹어도.
그렇지, 맛있지. 우리 맛밤 먹어볼게요. 건강한 맛이다.
고구마도 생각보다 막 엄청 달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.
아니야, 너가 입이 <laughs> 잘못돼서 그래.
<laughs> 아, 그런가요? 음.
우리의 선택은 하나, 둘, 셋, 고구마. 오케이. 견과류. 이거는 그냥 오! 오! 마카다미아? 얘는요, 마카다미아 들었고, 이게 많이 들었네, 이거.
그거 주시면 안 됩니까?
알았어. <laughs> 이거 먹어.
<laughs> 네.
이렇게 해서 세븐일레븐을 다 털어봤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가격면이나 이런 게 GS가 더 싸고 종류도 많고 해서 나는 GS 추천. 자, 다음 브이로그 때 또 일상의 태희를 또 감상하러 와주세요. 좋아요, 구독 사랑입니다.
사랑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이태희 선수 사랑합니다.
예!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.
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.